오, 와, 이거 그거잖아. 우리 첫 화면. 와, 처음 원신 맵을 봤을 때. 오, 뭐야? <laughs> 클레 뭐야?
이제 100% 확신했어. 이건 절대로 이벤트 준비 같은 게 아니야.
<laughs>
거대한 게 하늘을 날고 있어.
내 대사 그만 따라해.
오, 드발린.
두 사람 여행의 시작점인 몬드로 돌아온 걸 환영해.
오.
여행자, 보다시피 지금 상황이 매우 좋지 않아.
<laughs> 뭐지, 몬드 왜 이런 거야?
천국의 하프는 우리 우인단의 것이니라. 아니, 우인단이 도망갔어. 쫓아가자. 어떻게 해야 지나갈 수 있어? 안 알려줄 거야.
그때는 아마 여기 있던 채무 처리인을 혼내주니까 잠금이 풀렸다지.
잠깐만, 때리지 마!
<laughs> 귀여워.
왕랑, 왜 약해졌지?
오?
북방의 흔적을 쫓아 지맥을 건너온 그것들이.
오?
나와라, 보레아스. 그리고 함께 돌아가자!
오! 와.
열어!
오.
하! 갈라져라! 북풍이여, 휩쓸어라!
옛 마신의 조각, 검의 의지를 담는다라.
오!
바르카 씨의 계획이 이게 다가 아니라는 생각이 드는군요.
오.
하지만 그 늙은 늑대의 상태가 좀 이상한 것 같아.
어? 어? 누구세요?
쉬우면 광란의 사냥, 안드리우스.
누구세요? 어? 어? 안드리우스 왜?
가장 골치 아픈 건 지금은 녀석을 죽일 수 없다는 거다.
이건 북방에 있는 시작의 땅, 노드크라이에 남아있는 나다.
오! 오! 안드리우스 흑화하나?
군단의 여행자, 내 증표를 지금의 북풍기사에게 전해주도록.
오! 오, 새로운 몹인가봐요.
날 죽이지 않으려고 힘 조절을 하는군.
오.
이러다간 죽을 거다.
<laughs> 말이 길군. 싸울 거면 얼른 시작하자고!
바라는 대로 해주마, 북풍기사.
바르카 멋지다잉?
이곳이 그대의 말로다.
무사히 돌아와줘, 바르카.
어? 뭐야? 신상 왜?
아이러니하다고 생각하지 않나? 북풍의 기사여.
이 뒤는 너한테 맡긴다.
와, 바르카 양손으로 대검 드는 거.
바람장군은 이방인.
와, 와, 너무 멋있는데요?
이 장면은 모든 분이 기억하고 계실 것 같은데요.
아, 이 장면.
페이몬과의 여정이 바로 이 해변에서 시작됐었죠.
오, 추억이, 옛 기억이 생각나네요.
아, 이거 뭔가 단단히 잘못된 것 같은데요?
<laughs> 아, 클레. 아니, 어딘가 이상한 신사.
어머, 귀엽기만 한데요, 왜?
<laughs> 오, 깜짝아. <laughs> 벤티 뭐야.
따라올 수 있겠나? 질풍!
오. 와. 뭔가 불과 바람이 함께 싸우는 느낌인데? 우와.
폭풍이여, 쓸어라!
원소 반응 일으켜서. 아. 오. 오.
두 가지 원소 피해를 동시에 넣을 수 있는 거죠?
아.
보기만 해도 바르카의 강력함이 느껴지네요.
몬드 페보니우스 기사단의 살아있는 전설인 바르카는 전투 방면으로는 이미 상당한 경지에 오른 인물인데요. 뛰어난 기술과 힘을 바탕으로 양손의 무기를 동시에 휘두르며 고대 기사의 검무를 본뜬 페보니우스 검술로 적에게 연속 공격을 퍼붓습니다.
아, 불, 번개, 얼음 다 되네요.
여행자 여러분도 시원하고 호쾌한
그래서 수전반을 보여줬어?
응?
바르카는 영웅이 될 수도 있었는데 왜 원정을 떠난 거지? 하나 확실한 건 그가 재앙을 봤다는 거야.
어?
바르? 혹시 바르카를 시험한 거니?
어? 단편 애니메이션?
오, 마녀회가 나오네요.
오.
광란의 사냥에 맞서게 됩니다.
아, 로엔이었어?
물론 바르카 대단장도 직접 원정군을 지휘하며 광란의 사냥에 맞설 거고 말이죠.
아.
정해진 기간 내에 임무를 완료하면
오.
다섯 번째 달 버전의 상반기 이벤트 기원에서는 바르카와 플린스가 등장하고요.
오, 오? 프린스!
신규 5성 양손검 늑대 무용단도 무기 이벤트 기원에 추가될 예정입니다.
와. 와.
묶음 기원도 다시 한번 여러분을 찾아올 예정이니까요.
묶음 기원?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
아, 몬드 묶음 기원이네요.
그리고 하반기 이벤트 기원에서는 스커크와 에스코피에가 복각으로 우리를 찾아옵니다.
헉, 스코크! 에스코피에!
이 두 친구를 기다렸던 여행자님이
와. 어머.
원래는 몬드성 성문 앞에 귀여운 비둘기여야 하지 않나요?
<laughs>
<laughs> 지나가는 사람들이 기겁하겠어요.
아, 약간 숨은 그림 찾기 느낌으로.
<laughs>
이런 오차는 굉장히 다양한 곳에서 발생할 예정이에요.
아.
여러분은 흔적 사진기를 들고 몬드 곳곳을 돌아다니며 차이점을 찾아내야 하죠.
<laughs> 이런 거 재밌지.
아까 본 보니도 이런 차이점 중 하나겠군요.
원석과 지식의 왕관 등 다양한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특별한 선물인 선물 마법 구슬도 얻을 수 있죠.
이게 뭐지?
오, 그건 뭐 하는 물건인가요?
이 선물을 획득하면 법구 캐릭터 한 명의 무기 외형을 신비로운 수정구슬로 변경할 수 있습니다.
근데 리사한테 너무 잘 어울리는데?
이 수정구슬 마법사 모자를 쓰고 있네요. 몰려오는 적을 막아내는 퀘스트죠.
아, 이거 은근 어려운데?
여기서 장치는 저마다 다양한
들은 진짜 최고인데요?
<laughs> 아니, 여기 오리들 뭐야?
푸른카케 공방에서 아이노와 이네파가 함께 기계를 연구하는 모습이 새록새록 떠올라요.
<laughs> 아, 너무 귀여워.
그러게요.
시틀라리입니다.
오!
먼저 콜라보 PV부터 감상하고 오시죠.
맘스터치. <laughs> 와, 우리 시틀라리가. 와, 맘스터치.
흥. 흥. 핫! 자!
<laughs>
어떻게 하루도 빠짐없이. 응? 전설의 햄버거와 치킨을 찾으면 행운이 찾아오려나? 밖으로 나가볼 때가 됐어. 이 가게로 가봐야겠어.
오.
인상적이지 않나요?
3월에 하긴 이제 곧 3월이에요, 여러분들.
그러게요. 저도 시틀라리.
여행자 여러분, 원신 PC 라운지가 3월에 새롭게 리뉴얼됩니다.
오.
<laughs>
<laughs> 귀여워, 각청.
쉬면서 하는 것도 좋지만 긴장을 너무 늦춰선 안 돼.
편안한 분위기 마음에 들어요.
<laughs> 와. <laughs> 오. 와, 리월 테마도 궁금해지네요.
와, 가무
어떤 느낌일지. 스토리도 너무 재밌을 것 같다. 마신무가 없어서 조금 아쉬웠는데 윈드블룸, 그러니까 몬드 스토리? 몬드만의 새로운 느낌의 또 스토리가 나올 것 같아서 <laughs> 기대가 됩니다. 이렇게 해서 특방 한번 살펴봤습니다.